드디어 끝났다. 허니칩 씨, 우리 나가서 데이트해요. 이번 주말도 일을 할 줄 알았는데 하늘이 우리를 배려해줬나 봐요. 요즘 인기 있는 디저트 거리로 가요. 정말 가고 싶은 곳이. 아, 그럴 줄 알았어요. 운동하죠. 생명은 운동에 있고 생명을 즐기는 건 허니칩 씨와 함께 운동하는 거예요. 걱정 말아요. 꼭 임무를 완수할게요. 집을 잘 지켜줘. 우리는 나갈게. 허니칩 씨, 힘들어요? 아, 그래요? 하지만 그럼 한두 시간 쉬어요. 당신과 함께 오는 건데 당연히 미리 확인해야죠. 앞에 시폰 케이크가 정말 맛있는 가게가 있어요. 직접 토핑 과일을 선택할 수 있는데 산딸기가 가장 인기 많아요. 그렇죠? 그럼 빨리 가요. 내가 예약해뒀어요.
왜 나가서 놀 때면 늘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? 먹지는 못하고 적지 않은 칼로리를 소비했네요. 나는 그런 가설은 받아들일 수 없어요. 하, 어떻게 우리 둘만의 시간을 방해할 수가 있어요. 모처럼 햇빛도 좋고 우리는 간만에 여유가 생겼는데 말이죠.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너무 아쉬워요. 영화? 요즘 볼만한 영화 있나요? 에프라 그만. 잠깐만, 뭘 불고 있는 거야? 아, 게임기 내놔! 드디어 나쁜 녀석을 잡았다. 허니칩 씨, 우리 모션 인식 게임이에요. 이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재밌어요. 그럼 이것도 괜찮아요. 내가 세계 신기록을 세운 스테이지가 있어요.
어? 이 게임은 몇 번 안 해본 것 같아요. 그러면 허니칩 씨는 키에게 도전하겠다는 건가요? 서두르지 마요. 일단 배운다는 스테이지로 생각하고 천천히 적응해요. 요령만 익히면 어렵지 않아요. 예를 들면 이 동작은 이렇게 해요. 손을 이 위치로 들면 클리어로 판단할 거예요. 조금만 더요. <laughs> 허니칩 씨, 말을 잘 듣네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<laughs> 이러면 못 만지겠죠? 음, 그래요. 그럼 이번에는 간단한 곡으로 몸을 풀고 높은 난이도에 도전해요. 나는 아기 공룡, 아기 공룡. 봐요. 허니칩 씨한테는 쉬웠죠?
이 곡에 라이선스를 줬어요. 하지만 게임에서 내 노래를 추는 건 늘 어색해요. 만약 허니칩 씨가 보고 싶다면, 하지만 이 춤은 아주 어려우니까 무리하지 말아요. 허니칩 씨, 왜 그래요? 어디 아파요? 쥐났어요? 아프진 않아요? 아프면 나한테 말해요. <laughs> 허니칩 씨가 그렇게 솔직한 줄은 몰랐네요. 그럼 이제 나를 잘 봐요. 허니칩 씨, 궁금한 게 있어요. 지금 당신의 심장 박동은 나랑 똑같죠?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있고 매번 힘있게 부르고 있죠. 모두 당신의 이름이에요.